등을 내주면서 아, 이거 드랍 탱크를 떨어뜨릴 때가 아니었어요.
아, 이게
stall 걸렸지만
저런 기동이 가능하는구나.
아오, 한
자,
히트
발 맞았는데 이 93%.
피어서님 각 잡혔죠?
됐어요.
각 잡혔죠?
오, 반격을 하시는 Piercer님 한 발 더 맞춰야 되죠.
파괴는 안 됐어요. 파괴는. 아, 안 맞았습니다.
아, 기총으로 마무리되는.
Destroy.
속도 피치다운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하지만 stall, 이 stall 포인트를 잡으실지. 머지. 지금 상당히 두 분 다 날카로운 모습. 다시 한 번 더 merge. Head-on 들어가는데 체인으로, 오, 체인으로 백터 먹였어요.
폭발.
유효타를 맞추셨고, 하지만 기총을 긁히는 Piercer님 headlong을 잡았는데 피치다운 stall이 발목을 잡네요.
네, 사실, 아, 발
야, 방금 각 잘 잡았죠?
그래도 샷발 잘 들어갔어요.
98%, 아, 아웃, 발.
하지만 속도 붙여서 피하는 지수님, 아, 기총으로 마무리.
야, 방금 두 발 정말 잘 꽂았어요.
깔끔했네요. 네, 진짜 깔끔했어요.
각을 정말 잘 봤어요.
굉장히 각을 날카롭게 잡았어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유효타만, 유효타! 아, 아래로 빠지나요? 이게 백터가 잘 안 먹어서.
아, 폭발.
뒤를 오히려 잡고 마무리를,
93. 네, 기총전.
아, 이거 안 좋아.
아,
와.
아, 그, 저,
사실상 두 분의
기총으로 조금만 긁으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지수님, 플레어로.
아, 아니, 지수님, 거기 아니, 네,
아, flare, flare, flare.
아, 역시 남은 피가 부족했어요.
역시나, 네, 아, 기총으로 잡으시겠어요?
기총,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기총으로 잡으시겠어요?
많이 긁혔거든요.
이 총으로 거의 40% 까였죠?
40% 가까이 했다고요?
잘 피했어요, Piercer님. 지수님 지금 속도가 너무 빠르죠? boosting이 크게 가져가지고
오버슛을 당한 거죠. 오버슛 당한 거죠. 네.
솔,
저것도
이거 잘못 들으면은 킥 당하는데 오히려 오, 백터 들어가면서
오, 지금
98%.
Piercer님에게 두 방을 기총을 오히려 내주고, 아,
거 좋아요.
아, 폭발합니다.
이 Piercer님 입장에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아,
4대 2입니다. 현재 스코어.
시간이 아쉬워져요.
얼마 안 나와요.
그래도 마지막에 잡았어요.
그래도 destroy 4대 3.
기총으로 긁었죠?
먼저 점수를 20%나 획득하고 있는 지수님. 어우, 상당히 두 분 다, 네, 치열해요.
야, 치열해요, 치열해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등을 내주는 이지스님 긁히고, 아, 이렇게 히트를 내주고 헤드, 오, 이걸 또 피했어요, 그 와중에.
아,
유효타가 아, 이렇게 또 저기 지수님이 먼저 점수 획득을 해먹었죠.
아,
오, 지수님 또 다시 한 번 더 두 방을 긁고, 기총 좀만,
아, 페리스님이 잡아서 지금 네이비님이 탈출을 못하고 계시죠, 지금?
네, 등 바닥을 하지만 피성으로 탈출을 했지만
아, 막는 건 아쉽네.
stall이 계속 걸리고 있어요. 아이고, 바닥에 긁혀면서 99%.
이거 잘못하면 땅에 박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피 상황이 같아요. 아, 하지만 먼저 기총을 쓰면서
아,
지수님이 아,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더 깔끔하게 득점에 실패하는 이지스님.
아.
등을 내주면서 아, 이거 드랍 탱크를 떨어뜨릴 때가 아니었어요.
아, 이게
드랍 탱크를 떨어뜨렸던 득점을 허용해줬죠. 기총을 긁으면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금 그 기총 한 방 맞으면 죽거든요.
네.
어.
아, 기총이 야속해요. 안 맞아.
아.
그렇죠. 드디어 득점에 성공을 하는 이지스님. 또다시 등을 잡아요, 이지스님.
아, 지수님 각을 정말 잘 받아주시는데 오.
오, 방금 서로 한 발씩 교환을 했고 지금 이지스님 불리한데 아, 결국에 얘는 이지스님 좀 침착해야 돼요. 아, 이렇게 또 98%
아.
급해요 지금 이지스님. Stall. 아, 잡긴 잡았어요.
아, 그렇지만 이렇게 경기 종료.
먼저 아, 깔끔하게 지수님.
우와. 오. 아, 방금 거 어.
오, 등 내줬어요. 이거 stall.
아, 방금 거 아쉽네요.
Flare. 오케이, flare로 잘 흘렸어요. 굉장히 위험했죠 방금 stall 걸리면서.
방금 예.
서로 등을 내주고 있는데 지수님이 과연 먼저 각을, 와, 지수님!
아, 각을 잘 잡았어요, 지수님.
오, 네, 각을 잘 잡았어요 지금.
저속으로 선점을 차지하시는 지수님.
오, 백토로!
오.
와,
아, 지수님.
와, head-on.
오.
이거는 하하님이 접근이 너무 정직했어요.
방 굉장히 잘하시는데 헤드 이슈 뭐 와.
네. 아, 이것도 백토로. 하하님 입장에선 지금 굉장히 똥줄이 타죠. 오, 그래도 득점에 성공을 하나 하하님.
아. 어. 방금 거는 지수님이 너무 무리를 하신 것 같네요.
네. 아, 이게 lock on이 안 됐어요.
아, 라군님.
천천히. 아, head-on.
아.
오, 이거 head-on flare로 아, 서로 기총으로 긁으면서 지수님이 그래도 2% 5% 그래도 끝내 두 분 다 점수를 기총으로 긁어서 가져가시는 모습을.
아, 이렇게 자, 우선 자리 싸움.
먼저 lock on은 이지스님 걸었죠? 등을 잡히지만 PSN 아, 느려요. 하파. 이거는 flare로 잘 피해갔습니다.
방금 굉장히 위험했는데 잘 멈췄어요.
네, 이거 체인소 싸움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자, 팽팽하게 자리 선점 싸움 진행되고 있죠.
어우, flare. 아, 수싸움이 굉장히 치열해요.
오.
일단 네이비님이 장탄수 parts를 다셨기 때문에
네, 약간의 parts 차이가 있네요.
네. Piercer님 장탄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기총으로 계속해서 체인 둘 다 stall이 나고 있어요 지금. 둘 다 지금. 이거 각이, 아우, 두 분 다 stall인데 이거 기총으로.
오, 방금 잘 돌았는데.
이건 거의 기총전에, 아, 이게 등짝이 아쉽죠?
오.
방금 거기서 유인 유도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체인으로 기총각을 굉장히 잘 갖고 있어요 이지스님이.
방금 23파파였어요.
Head-on! 오!
오.
Head-on에서 Piercer님이 먼저 득점을 하는 모습.
이게 흑파든 하파든 특징이 head-on 포지션을 잡았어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자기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자.
측면으로 접근을 하는 이지스님과 바로 직진으로 접근하는 Piercer님. 기총을 긁었죠? 서로 이거 각이 head-on! 오, 이지스님.
아.
지금 보면 코스트 차이도 약간 나요.
저
네, parts 차이가.
아마 장탄 parts 차이랑 차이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먼저 이지스님이 등을 잡았어요. 속도를 피어서님 PSM으로 각을 만들어내고 먼저 더 다시 등을 잡는 Piercer님.
하지만 PSM.
오!
오, back turn 잘 들어갔.
잡자마자 바로 kill로 이어졌어요.
아, 역시 흑파의 하파의 back turn 넣는 실력은 역시.
와, 그죠?
네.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네.
자, 일단은 다시 Piercer님이 앞서가는 상황.
지금 둘 다 빗나갔는데 대장전 잡고 속도가 조금 빠르죠? P3 속도로 진입이 안 되고 있는데 head-on으로 가고 둘 다 stall이 났고 lock on이 안 됐어요. 피어스님의 허파가. 다시 head-on 체인으로 overshoot!
오.
먼저 이지스님이 등을 잡았는데 계속 stall이 나면서 유효각을 못 내요. flare로 회피하고 피어스님도 체인으로 오히려 등을 잡고 overshoot!
네.
Back turn! 아, flare로 빠져나가고 다시 한 번 더 head-on!
아. 아, back turn 잘 들어갔는데 방금 아깝네요.
네, head-on인데 지금 체인이 stall 때문에 안 이어지 끊기고 있어요.
오!
아, 유인유도.
유인유도로 이지스님이 딱 그 체인이 끊기면서 가속되는 타이밍에
방금 거 좋았습니다.
네. 방금 거는 Piercer님 입장에서 상당히 아쉽죠. 딱 그 실수가 바로 킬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게 유인유도가 예. 이게 말이 유인유도지 사실상 자기가 박아서 죽는 거기 때문에 예.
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선 좀 아쉽죠. 다시 먼저 자리를 잡는 사실 근데 시간이 10초 남아.
오!
오, 마지막 마무리.
바로 Piercer님이
거의 쐐기를 박은 작은 쐐기를 박는 거였죠, 방금 지금.
네. 그러니까 신중하게 접근하는데 먼저 쏜 거는 Piercer님이죠. 기총변이 안 나왔기 때문에 또 위협적이에요. 체인 굉장히 잘 들어 부스팅 들어갔는데 유효탄 안 나오는 모습. 론스타님 부스터 먹여서 쐈는데 여전히 좀 멀어요. 과연 이번엔 유효타가 나올지. 기총각이 나오고 있죠? 아, 등짝을 한번 꽂아놓고 뒤를 내주지만 한 번 더 피스으로 반전해서 Piercer님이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오, 이거는 잘 넣었는데 또 잘 피하는 거죠. Piercer님 조금 신중하게 각이! 아, 이건 LONESTAR님 잘 피했어요. 꺾은 거죠. 위험했는데 기총만 긁는 바로 기총만 긁고. 아, 이번에 피스으로 아, 오! 두 발 다 빗나갔고 Piercer님이 하지만 기총을 긁히면서 점수적으로는 불리한데 어우, 상당히 박빙이에요. 기총으로 마무리할 생각인가요? 이거 하카전이 아닌 기총전이 됐죠? Flare로 잘 내고, 아, 등을 내줬는데, 오! Piercer님이 그 스톨 관련 잘 하네. 아, Piercer님 먼저 점수를 상당히 아까보다 더 공격적으로 가져가면서, 아, 이거는 예상을 할 수 없는 경기가 되죠? 아, LONESTAR님 드랍 탱크를 버렸어요 지금. 지금 상당히 진심으로 상대하겠다. 그렇지. 이거 맞죠? 그쵸. 속도가 느렸어요.
어우, 등을 내줬는데 바로 flare로 반전하고 각을 잡는데 head-on 세운 체인 stall 걸리고 있어요. LONESTAR님 등을 먼저 긁으면서 이거 모르죠 지금? 체인 긁었고 유타가 어우 잘 가져갔어요. 후진되는데 이걸 또 한 바퀴 돌면서 boosting으로 회피했는데 아 뭐지? 아 각 나왔어요. 기총으로. 하지만 해보고 한 번 더 다음 각을 잡고 있어요. 지금 서로 간의 각이 비슷하죠. head-on을 거는데 과연 누가 먼저 실수하냐 싸움. 난사가 다 spamming이 빗나갔고 반대로 지금 피어스님도 각을 안 줬죠. 이번에도 기총으로만. 남은 시간은 어느새 1분. 지금 교환비가 1대1이에요. 굉장히 박빙의 싸움이죠. 오, 이 와중에 먼저 <laughs> 스타님이 점수를 냈고 기총으로 마무리 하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Piercer님. 오히려 Piercer님 반전으로 각을 내어서 잡는 모습 굉장히 인상 깊어요. 굉장히 이번 경기 수준 굉장히 높거든요. 수싸움도 굉장히 길게 가져가고 있어요. 어우, 하지만 이번에도 피어스님이 거의 지금 교환비가 같죠? 이대로 동점 가나요? 아, 이렇게 동점으로! 와, 이걸 이렇게 동점으로 끝나는 경기.